오늘은 미국 해군이 운용했던 재래식 추진 항공모함과 포레스탈급 항공모함의 비운의 전함 일대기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항공모함 세러토가. 브루클린 뉴욕 해군 조선소에서 건조한 사고뭉치 세러토가는 여러 사고를 많이 당했는데 천구백육십 년 오월 이십사일과 이십오일 사이에는 노스캐롤라이나 앞바다에서 독일 화물선 베른트 레오나르트와 충돌하여 상부 구조물을 파손하는 사고를 당했습니다. 이 일로 미 해군은 독일 화물선 소속 해운사에 이백오십만 마르크의 손해배상을 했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구월 이십이일에는 세러토가에 배속된 브이에프 칠십사 비디빌러즈 비행단 소속의 에프 십사 에이 톰캣 전투기 한 대가 공군의 알에프 포 씨 정찰기를 격추시키는 대형 사고를 내고 말았고, 이 사고로 정찰기 조종사 두 명은 탈출했으나 부상을 많이 입었고, 사고를 낸 에프 십사의 조종사는 비행 임무에서 영구 배제 조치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천구백구십 년에서 천구백구십일 년에 걸친 사막의 폭풍 작전에서는 스물한 명이 전사했으며 최초의 전사자도 역시 세러토가에 배속된 전투비행대 조종사 출신이었습니다. 전쟁 당시 이라크는 타국 적군 함대를 요격하려는 절망적인 시도로 스커드 탄도미사일을 세러토가 방향으로 발사했고, 이때 사담 후세인 이라크 대통령은 세러토가를 격침시켰다고 기사를 올렸으나 실제로는 미사일이 약 이백 킬로미터 정도 빗나갔습니다. 이후 해군 박물관으로 개조될 예정이었으나 돈이 없어서 스크랩 방치되어 낡아가고 있다가 선박 해체업자에게 단돈 일 센트에 팔렸습니다. 두 번째 항공모함 레인저. 레인저급 항공모함의 이름을 물려받았으며 천구백오십칠 년 취역하였고 버지니아주 뉴포트 뉴스 조선소에서 건조되었습니다. 처음부터 경사갑판을 채용하였으며 동급함 중 가장 먼저 퇴역했습니다. 레인저는 천구백팔십육 년 영화 탑건이 촬영 장소가 되었으며 이듬해에는 스타트렉의 촬영 장소로도 활약하는 등 미디어에 자주 등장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에 퇴역하여 본래 기념함으로 보존되어 남겨질 예정이었으나 예산 문제로 이천십사 년 십이월 이십이일 퇴역한 지 무려 이십일 년이 지나서 스크랩 및 해체가 확정되었고, 역시 텍사스주 소재의 폐선 처리 업체에 인도되어 고철값 일 센트에 팔렸습니다.